십일일 미국 십삼만 오천육백팔십구 명, 영국 삼만 이천칠백팔십오 명, 이란 팔천삼백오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하고 있는 유럽에서 백신 접종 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십일일 영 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삼십팔만 팔천삼백오십일 명, 신규 확진자 이천오백이십 명으로 이틀 연속 이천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일 차 백신 접종자는 팔십일 점 삼 퍼센트이고 백신 접종 완료자는 하루 새 십만 육천육백삼십육 명 늘어 전 국민 대비 칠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조희연 서울시교육감이 소아·청소년 백신은 자율 접종이 원칙이지만 학부모들이 전향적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십 대의 코로나십구 발생률이 평균보다 높게 나타나는 상황을 고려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. 수도권 중환자 병상 사용률이 칠십오 퍼센트에 근접하는 등 추가 병상 확보 필요성이 커지는 가운데 정부는 의료 여력에 큰 문제는 없다며 비상계획에 대해 논의할 상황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현재의 추이라면 우리 의료체계에서 감당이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예방 백신 중 코에 분무기처럼 뿌리거나 구강용 제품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표명했습니다. 이러한 제품이 개발되면 다른 질병에도 동일한 방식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